잡티가 너무 많아서 노 메이크업, 톤업만 하고는 도저히 다닐 수 없다. 근데 이렇게 깜쪽같이 가려졌어요. 피부가 좋은데 피부를 관리를 못해서 모공이 많이 화나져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쓰시기에 진짜 좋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좀 더 커버를 많이 하고 싶은 부분, 모공이 좀 넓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에 이 에어홀 부분을 써주시면 좋고, 하루 종일 내 피부에 계속 수정 화장을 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장 제품이 있어요. 이 중에서 제가 베스트 1을 뽑자면 그 중에 하나. 안녕하세요. 예뻐질 동안의 선덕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뭔가 손에 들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렸습니다. 요즘 너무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여러분들이 다 엄청 궁금해하시는 게 있어요. 여름 쿠션을 너무나 궁금해하셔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하러 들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여름 쿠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피부에 탁 닿았을 때 촉촉하고 뭔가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부터 제가 여름 쿠션 소개 자세하게 한번 해봐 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클리오의 킬커버 픽서 쿠션이에요. 쿠션만 딱 발랐는데도 픽서 안 발라도 될 만큼 내 피부에 밀착이 쫙 되면서 커버가 엄청나게 잘 되는 게 특징인 픽서 쿠션이에요. 여름에 내 피부가 잡티가 너무 많아서 노 메이크업, 톤업만 하고는 도저히 다닐 수 없다. 그런 분들 사실 쿠션 없이는 살 수가 없단 말이죠. 대신 유분이 또 너무 많은 걸 바르면 픽서 뿌려야 되고, 그런 것보다는 이 쿠션 하나로 완벽하게 픽서 바른 것처럼 피부도 맨들맨들해지고 금방 커버가 된단 말이에요. 얼마나 커버가 잘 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아이라인을 한번 손등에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세 개나 그렸습니다.
많이 가려질 것 같은데.
엄청 가려졌죠? 제가 두 번 정도만 지금 쿠션을 발랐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깜쪽같이 가려졌어요. 또한 이렇게 딱 바르고 나니까 어떤 느낌이 있냐면 피부에 밀착된 느낌이 쫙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커버가 많이 되는 것들은 파운데이션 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간 느낌이 되게 두꺼운 느낌이 있는데 얘는 얇아. 너무 얇아요. 내 피부가 여드름이 좀 있다거나 여드름 자국이 있다거나 약간 유분이 좀 많이 나는 피부라면 이걸로 딱 하시면 진짜 킬 커버 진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어뮤즈 메타픽싱비건쿠션이에요. 페이스에서 주는 이 느낌 자체가 여름 쿠션이네 라고 그냥 보이잖아요. 그쵸? 얘는 느낌이 뭐가 있냐면 진짜 가벼워요. 뭔가 나를 이렇게 조여주는 것 같은 그런 쿠션의 느낌은 아니지만 되게 가볍게 새털처럼 싹 앉으면서 커버가 탁 되니까 내가 되게 피부가 민감하고 나는 사실 좀 그거에 되게 걱정이 너무 많이 된다 이러신 분들이 쓰시기에 진짜 여름용 비건 쿠션으로 아주 최고인 것 같습니다.
느낌이 없어요. 너무 가벼워요. 옷을 안 입은 것 같은 느낌? 타 브랜드에 비하면 일단 가볍게 밀착도 여러 가지 장점들이 굉장히 많지만 또 타 브랜드의 여름 쿠션에 비하면 약간 쿨링감이 엄청 강하진 않다. 그 부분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파우더 쿠션. 이니스프리의 가장 큰 효자템이 노세범 파우더거든요. 노세범 파우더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약간 유분만 잡아주면서 내 모공을 싹 가려주는 그 느낌이 특징인 게 노세범 파우더거든요. 그것이 들어간 쿠션이어서 유명한 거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약간 이제 요즘에는 10대 후반, 20대 초반 피부가 좋은데 피부를 관리를 못해서 모공이 많이 화나져 있는 우리 어린 친구들이 쓰시기에 진짜 좋은 쿠션인 것 같습니다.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파우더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 반반 퍼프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쵸? 이 위에가 에어 홀 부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밑에는 벨벳 부분이라고 얘기를 해요. 일단 이 에어 홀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기존 이 벨벳 기능보다는 조금 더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해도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커버를 많이 하고 싶은 부분, 모공이 좀 넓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에 이 에어 홀 부분을 써주시면 좋고, 이 벨벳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내 얼굴에 있는 뭐 요철 같은 거 이런 거 있는 부분에 자연스럽게 또 그 위에다가 한번 수정하실 때 쓰시기에 딱 적합한 그렇게 나온 사이즈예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롬앤 제품이에요. 일단 커버력이 엄청나게 좋고 얘도 초밀착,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가루가 굉장히 두껍지는 않다는 느낌이 여기 쿠션에서도 딱 보이실 거예요. 쿠션 퍼프에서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컬러가 핑크 컬러가 많이 들어가 있지 않다 보니까 그냥 되게 내 피부가 뽀얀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흉터가 있어가지고 여기다 한 번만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깜짝같이 없어졌죠. 제 손등에 있었던 지금 이 상처가 깜짝같이 없어졌어요. 가격 대비 제품력도 너무 좋고 케이스도 너무 예쁜 롬앤 제로 쿠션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입니다. 얘는 일명 하루종일 예쁨 사수라고 해요. <laughs> 하루종일 예쁨 사수? 그건 뭘까요? 하루 종일 내 피부 얼굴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떤 것들은 진짜 바르면 한 두세 시간 가나? 두세 시간 가면 금방 컬러가 칙칙해지고 또 약간 피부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이 느낌이 진짜 지저분하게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상하게 어떤 쿠션을 바르면 하루 종일 내 피부에 계속 수정 화장을 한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화장 제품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 정샘물 원장님의 롱웨어 쿠션이에요. 롱웨어 쿠션. 사실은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쿠션이라는 건 컬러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마무리감은 굉장히 보송해요. 이렇게 만졌을 때 묻어나지도 않고 너무 보송한데 파운데이션 컬러에서 주는 안정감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컬러가 정말 중요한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정말 정샘물 원장님의 이 쿠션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이 중에서 제가 베스트 1을 뽑자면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파우더 쿠션 추천 한번 해봐드리고 싶어요. 얘는 일단은 가격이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중에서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가성비도 제일 좋고 쿠션 퍼프에서 주는 이 듀얼 효과가 확연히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약간 가성비 대비 너무나 효과적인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이 노세범 파우더 쿠션, 여름용으로 한번 사용하시기에 진짜 적합한 것 같아요. 쿠션만큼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3개월에 한 번씩은 정말 예쁜 것들, 좋은 것들, 새로운 것들 꼭 준비해서 많이 많이 소개해봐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